공연 시작하기 전에 잠깐 제가 기도하겠습니다. 저는 연탄교회 담임 목사고 연탄은행 대표를 맡고 있는 오성환 목사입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이 땅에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아기 예수로 우리에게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합니다. 오늘도 우리 교회 연합으로 성탄의 기쁨을 가지고 주님을 찬양합니다. 우리의 찬양을 받아 주시옵소서. 주님과 함께 오늘 이 시간에 기쁨을 가지고 주의 구원의 소식을 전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참석하고 또 출연하는 모든 분들에게 주의 은혜를 더해 주시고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한 우리 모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 가운데 거하도록 주님 인도해 주시옵소서. 끝나는 시간까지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
예, 감사합니다.